팝콘 준비.
음, 저기 저거 죽겠구만.
아, 팝콘 준비.
자, 팝콘 준비하시고. 카, 그 각도 보셨어요, 마토님?
타노가 좀 그런데. 네, 봤어요.
예, 오 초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아,
갑니다.
써보세요.
서버 이동을 누르고 있어. 갑시다. 워터홀 정면 아래 갑니다.
고고고!
킬, 킬서버 디커망, 서버 펑이, 센터 펑이요.
간다.
오, 간다, 간다, 간다.
어, 손님. 이거 맞으면 이제 바로, 어!
어우,
와.
어, 간다, 간다.
우와, 또 간다.
공격적, 공격적, 가자!
간다, 간다, 뿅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가자, 가자. 스테고 이번 좀 많은 것 같은데?
어, 너무 빨리 던졌다, 티타노.
근데 치타가 너무 많이, 치타가 너무 많이 맞는다.
아, 빨리 가. 회사가 너무 밑에 있다. 어, 밟았다, 밟았다.
오오오오.
어, 어.
어, 치타가 녹는데, 이번에? 이번 치타가 녹는데?
뭐야, 했는데? 데미지 들어.
했는데, 네, 지금 안 들어간 거예요. 핑, 핑 확인하시면 되죠. 이백 넘어갔고요.
어, C키 안 눌러져. <laughs> 아까 C키 안 눌러진 게 이런 기분이었구나. <laughs>
멈췄다.
멈췄어.
로그를 보면 뭔가 나올 수 있지 않을, 그대로인데?
저거 데미지 들어가야지, 이러고 또.
아, 티탄 뭐하노? 방향 맞게,
이거 못 때리는
어?
방향 맞게 던졌는데.
했다, 했다, 했다.
아니, 아니, 아니.
했나?
끌어라. 한번 끌어라.
어, 죽었다.
어, 했다.
오.
어, 오른쪽, 오른쪽 돈다, 오른쪽 돈다.
한번 더.
어, 돌아, 오오오오오오, 돌았다, 돌았다.
좋아하는 부분이 있네, 티타노가.
한 번 더 긁어라, 제발.
약간 오른쪽, 오른쪽을 좋아하네, 티타노가.
어.
오케이.
오,
<clears throat> 취향이 오른쪽이네.
죽었다.
그래, 그래, 두 번 긁었으면 많이 긁.
자, 로고 봐야지.
뭐,
뭐야, 로그, 뭐야, 로그 왜 이래? 로그 맞아? 두 번 긁은 거?
왜?
로그 봐봐요. 두 번 긁은 거 아닌 것 같아.
에이!
두 번 맞나, 이게?
그래, 다 깨졌지?
뭘, 안 뜬 걸 수도 있어요.
찢었다.
어? 핑 별로 안 높은? 음, 어? 소리.
어, 했다.
어?
이거는 너무 익숙한 소리.
했다.
소리 했는데 왜 안 맞아?
아니, 이거 늦게 뜨는 걸 거예요.
진짜.
어?
네, 늦게 뜨는 거예요.
와.
어어어어.
오, 오, 뭐, 뭐,
우와.
뭐,
뭐,
자꾸 내려.
어,
오,
자네, 자네 떨어지는 거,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
뭐가, 와, 로그 또 맞았어, 이거? 근데?
어,
부스러기 떨어지는 거.
나짜리, 부스러기.
오,
부스러기, 어, 내 얼굴에 튀는 것 같아.
어, 제꼈다.
예, 꼈다.
오히려 이게 나을 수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한 번 울었다.
존나 많이 깼는데?
에이!
이번에 존나 많이 깼는데?
또 울었다, 또 울었다.
오, 다 깬다, 다 깬다, 다 깬다, 다 깬다.
어, 오른쪽에도 한 번 했다. 나이스!
오, 오,
사랑은,
존나 많이 깼, 우와.
오, 뭐야.
사랑은 승리한다.
우와.
<laughs>
아, 아, 뽕맛. 아, 와.
어, 이거지. 어, 사랑은 승리한다.
오.
<laughs> 사랑은 승리한다, 뭐야.
뭐야, 저게?
우와, 사랑은 승리한다.
아, 미쳤다, 이거.
지금, 이거 프레임이네. 아, A님 수고하셨어요.
어, 다 깨는데?
뭐야, 저게.
우와.
다 깼다. 이거, 이거, 이거 얼마 안 써요, 지금. 보이세요? 산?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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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끝났다, 이거. 이거 다음 라인 깰 준비하시고, 와.
죽였어, 사람도 죽였어. 으악, 죽었어. 바로 간다면서.
안 돼.
와.
미쳤다, 미쳤다. 몇 번 오는 거야, 도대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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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진공관 쌓아가지고 매머드, 매머드.
아, 매머드? 매머드?
네, 매머드.
매머,
매머드 꺼내오세요. 제가 진공관 꺼내올게요.
오케이.
테리로, 테리로. 이건가?
아까 미지.
네, 이거 조심하세요.
해버려요. 금공 칠십짜리.
어딨어요? 아케비지. 오케이.
일단 얘부터 죽여야 될 것 같은데?
기가 다 가지고 간다.
이거, 이거,
금공 백.
제가 광복합니다. 조심하세요.
네.
제가 광복합니다.
기가 이거 같이 무, 무실래요?
아니, 그냥 공격명령 내려요, 공격명령.
마토님 이거 공격 명령 내릴게요.
어?
빠져, 빠져, 뒤로, 뒤로.
헐, 안 다운, 터털이 노 다운, 노 다운, 노 다운.
한번 할게요.
네.
어, 어, 잠깐만. 한쪽은 다운, 한, 한쪽은 다운이고, 한쪽은 다운 아니에요. 한쪽 더 있나 보다, 하나.
공격, 공격.
아이고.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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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와, 진짜.
마, 비쌤이 이쪽이에요, 이쪽.
어?
이겼다.
이쪽이야, 이쪽.
어디?
이쪽이요, 이쪽. 이쪽.
그쪽, 그쪽으로 가면 돼요?
광복, 광복 안 했죠?
네, 이쪽이요.
아, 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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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광복했어!
네네네네.
했어, 했어, 했어.
네네네네.
<laughs> 와, 쟤 눈깔이 봐.
어,
오, 다행이다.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어,
이쪽이요. 네, 이쪽이요.
네.
자, 오, 예.
어, 뭐야, 뭐야.
이쪽으로 가면 돼요?
살려, 살려줘!
여기도 공,
어디 있어?
휘, 휘파람 한번 보세요.
여기, 여기,
공격명령 한번 보세요.
밑에, 밑에 있는 거 정리하러 가시죠.
알아서.
밑으로? 밑에 기, 기간테?
예, 아, 공격, 아, 그냥, 그냥, 그냥 공격 명령.
공격명령?
늦었어요. 제가 물었어요. 안 가냐, 왜?
안 가는데?
일로와, 다 들어와.
깔 거예요.
그, 그냥 부르면 안 돼, 공격명령 이거?
왜 해요?
온다, 온다, 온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쏜다, 쏜다.
<gasps> 미쳤다, 우와.
전쟁이다.
우와.
오, 기가바이트.
이게, 이게 진정한 기가 바이트지.
오, 미쳤다.
알리아는 살짝 믿고 싶다, 이거. <laughs> 살짝 뛰고 싶다.
안 돼, 안 돼.
오, 저 우리 게 우리 거 다
와, 그냥
그냥 다 잡네.
씹어먹는 거 아니에요?
다 잡네.
수가 많기도 했지만, 와, 그냥 녹네.
와.
우와.
강복했어, 조심하세요.
아, 밑에 형 글쎄요? 안 죽는데, 그래도? <laughs>
아니, 없다.
저도 스테고 준비됐습니다.
혹시, 혹시 포딩, 포딩 볼 하나만 넣어주세요.
어딘 어, 저도 없었어요.
아, 있네, 나?
하나밖에.
오케이. 준비 완료.
저 준비 완료.
공격 명령. 내립니다.
말.
고! 와, 실한가?
<laughs> 마탄 여기서 마세요.
꼈어, 꼈어, 꼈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지금 빨리.
어, 뭐가 씹는데?
기가, 기가.
아, 기가 있어요?
괜찮아, 기가 광폭할 거임.
오, 좀 더. 안 싸지는데요? 런처가?
막 쏘세요, 막 쏘세요.
들어감.
아이고, 나 다 부서진다.
앞에 공룡문 한 개 없었습니다.
나이스. 빨렸네. 에?
안, 안 타고 있어요, 안 타고 있어요, 지금.
어우.
나이스. 아,
어, 태국 길막 너무 심한데? 발전기 켰어요.
어, 털에 탄. 탄을 안 가져왔네.
탄 주소 좋죠?
아, 저 죽은 거 있어요.
네, 넣어주세요.
만 이천 발.
충분하네. 한, 한 명. 어, 잠깐만.
각 나오는데?
대포각 제대로 나오는데?
어, 여기 택배를 회수하고 한번.
어, 잠깐만. 맞나?
여기 맞나?
안 맞나? 안 맞나? 아, 잠깐만.
안 맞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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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네.
우리 어제 쏘던 대포 많잖아요.
예, 그, 그긴 한데, 일단은 한번 해볼게요.
그거 우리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이게 왜 안장이 없어?
네이스! 그리고,
어, 바로 준비, 주, 준비되, 준비되셨네.
바, 바로 대포 있네.
응.
화력 좀 줄이고 가면 될 것 같아. 대포.
오! 와, 와, 와우, 와우, 와,
<laughs> 죄송합니다.
오후.
와,
<laughs> 죄송해요. 까르보 위로 떠졌는데 각도가 오졌네.
와, 와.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아, 또, 또 해치 맞는 것 같아.
왜 해치가 맞지?
그래, 그래.
아, 끝났다.
아, 밀었어요?
아르르 돈 보니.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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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진짜, 진짜.
저희 잔기술 오지게 많아요. <laughs> 어디야?
아우, 예.
어디에요, 이거?
생각도 못했어요, 진짜. 거기, 바로 거기 있어요.
런 뛰세요. 저 막고 있을게요.
아, 그래요?
막고, 막고 있,
아유, <laughs> 이걸 왜 막고 있어요?
부시면 되지.
어?
한 많이 들어있나?
뭐 또 쏘는데? 어디서 쏘니?
위에, 위에 뭐 있는데?
위에? 어?
다운.
있다.
어, 터졌다. 어.
이천 발.
많이 없네요, 여긴.
저 땅털에, 땅털에. 예, 저거 말하는 거예요.
오, 아, 좀 튀어나와 있구나.
예. 어휴.
아이고.
터렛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로딩이 안 됐어. 예, 앞쪽을 터렛 제거만 하고.
예.